안녕하세요. 교정뱅이TV의 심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력을 평가할 때 사람의 얼굴을 보게 되는데 눈 다음으로 두 번째로 보는 모습을 미소라고 합니다. 교정학적으로 봤을 때 미소를 평가할 수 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작은 부분부터 말씀드리면은 치아 크기, 모양, 그리고 치아 비율, 치간의 직경과 높이 비율도 있을 수 있고, 치아의 위치, 수직적인 위치, 치아가 절단면이라고 해서 치아 위치가 아래쪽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그리고 잇몸의 위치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아니면은 미소궁이라고 해서 웃었을 때 이제 상악 전치, 상악 위의 치아와 하순, 아랫 입술과의 관계, 이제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고, 그런 모습들을 평가해서 가장 아름다운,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지극히 주관적인 거고요. 저희가 전체 모든 연예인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몇 분 연예인을 추려서 이제 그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한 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어느 분이신지 잘 모르실 수 있으신데 저는 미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성형외과가 아니라 교정과이기 때문에 얼굴 라인이나 아니면 코 위치, 이제 그런 것들은 배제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치아적으로 봤을 때 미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같이 한번 봐볼게요. 우선 제가 말씀드린 작은 부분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치아 크기적인 부분도 있는데, 이제 앞니, 두 번째 앞니, 송곳니, 이 적당한 크기가 있습니다. 그런 크기들이 잘 맞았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모습으로 봤을 때는 앞니와 옆에가, 앞니가 만약에 1.618 정도 비율이 된다고 하면은 측절치는 1, 그리고 견치는 0.618 정도가 됐을 때 가장 이상적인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실제 그런 사람이 100이라고 하면은 한 20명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적인 봤을 때는 비율적인 거는 되게 예뻐 보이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소궁이라고 해서 이제 치아 절단면, 치아 위치아의 이제 아랫부분과 아랫입술의 이 미소궁 아크가 잘 만났을 때, 비슷하게 만났을 때 아름다운 미소라고 하는데, 지금 이분은 약간 고개를 틀고 있어서 이쪽은 비대칭적인 부위가 있으니까 이쪽 부위는 제외하고 저희가 봤을 때 왼쪽 부위로 봤을 때는 미소궁이 잘 맞는 아름다운 미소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던 이제 치은연, 치아 위에 부분과 치아 잇몸이 어느 정도 보이냐를 보게 되는데, 이제 2mm 이상 보였을 때 거미 스마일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요 나이 때, 20살에서 30대 사이에서는 치아가 이 정도 보이는, 100% 정도 보이는 게 아름다운 미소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분은 지금 미소적인 치은연 부분도 봤을 때도 매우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제 협측회랑이라고 해서 이제 웃었을 때 잇몸이 이제 이쪽 부위가 어두운 부위가 어느 정도 보이냐 말씀드리는데, 이제 저희가 말한 소구치, 여기부터 입술 끝까지 어느 정도가 보이는 그 어두운 부분을 이제 협측회랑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이제 그 부위가 너무 적게 보이면은 어르신들 틀니한 것처럼 어색해 보일 수 있고, 또 너무 많이 보이면은 웃음이 좀 벼 보이기 때문에 안 예쁠 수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제2소구치 아니면 제1소구치까지 보였을 때 가장 아름다운 미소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비율이 제1소구치까지 보일 때가 45%, 제2소구치까지 보일 때가 40% 정도 되는데, 지금은 가장 평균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매우 아름다운 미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 이분이 누구실지 궁금할 수 있으신데요. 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분은 바로 요즘에 많이 눈에 띄게 기사도 많이 나오고 계신 아이유였습니다. 지금 두 번째 보여드릴 분의 미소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과 마찬가지로 그런 비슷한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앞니, 중절치, 측절치, 견치 비율을 아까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비율과 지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이제 절단연과 하순과의 미소궁을 보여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분도 첫 번째 분과 비슷하게 고개를 약간 기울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부위는 제외하고 왼쪽 부위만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래 상악 절단연과 하순과의 만곡이 비슷한 평행을 보이고 있죠. 이럴 때 이제 미소궁이 아름답다 말씀드리는데요. 이분 또한 미소궁이 잘 맞고 있죠. 세 번째로 치은연 위에 치아와 잇몸 사이의 관계, 잇몸이 어느 정도 보이는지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이 나이대 20대에서 30대 사이에서는 이제 위에 치아가 보이는 비율이 75에서 100%가 평균적인데 거의 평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위가 이제 치아가 어느 정도까지 보이는데 아까 말씀드렸었죠. 제1소구치까지 보일 수 있는 평균적인 비율이 한 45%, 제2소구치까지 보일 비율이 40% 말씀드렸는데 거의 이제 제1소구치, 제2소구치까지 보이는 비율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평균적이죠. 이분도 또한 평균에 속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미소를 보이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여자 연예인분은 어떤 분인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벨벳의 조이님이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세 번째 연예인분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 두 번째와 비슷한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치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앞니를 봤을 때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첫 번째, 두 번째와 비슷한 비율을 보이고 있고요. 두 번째 말씀드릴 절단면, 위치아의 아랫부분과 아랫입술의 만곡을 봤을 때 이분도 아름다운 미소공을 보이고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부분과 비슷하게 이분도 고개를 약간 기울여서 찍었기 때문에 오른쪽은 제외하고 같이 왼쪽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치은연, 치아 위에와 잇몸과의 높이를 봤을 때도 이제 첫 번째 앞니, 두 번째 앞니, 견치 비율을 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부분과는 다르게 훨씬 더 활짝 웃고 있기 때문에 잇몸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뭐 이상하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 훨씬 더 나이, 연령에 따라서도 잇몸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훨씬 더 아름다운 미소 보이고 있죠. 이분 또 보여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 두 번째 분은 위치아가 잘 많이 끝까지 보이지 않아서 비율을 설명 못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분을 보여드리면은 위에 전치, 상악 전치, 중절치와 측절치, 견치의 높이를 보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견치와 전치와 견치의 높이가 비슷하고 옆에 측절치는 전치, 견치보다 한 0.5mm 밑으로 내려온 게 평균적인 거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다 평균적인 높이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름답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웃음, 이제 저희 협죽해랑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이분도 두 번째 분과 비슷하게 첫 번째 작은 어금니까지 보이고 있는 평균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미소가 아름다운 세 번째 연예인분이 누군지 볼게요.
이분은 미소가 아름다운 츄님이었습니다. 오늘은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지극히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누가 아름답다, 못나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 모두 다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분이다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정뱅이 심원장이었습니다.